어차피 여기 볼 거 다 본 것 같아요.
네.
손바닥 귀신 빼곤.
네.
어? 근데 나 왜 여기 있어? 나 왜 여기 있니? 아, 여기로 가면 되겠구나.
아, 추 얻는 거 잊어버렸다.
어, 여기 어디야? 2층으로 가야 돼.
맨날, 여기 어디야? 맨날.
아, 여기 어디인지 모르겠어. 바베크, 당신이 해보시려고 그래요?
네. 아, 안 해요. 네, 추를 찾아야 돼요, 우리는. 추사랑입니다, 추사랑.
1층.
네, 좀 이제 한숨 좀 돌렸거든요, 저희가. 네, 그래서 귀신을 좀 보려고 살짝 까불었죠.
예, 귀신 수집 전인 것 같아요. 귀신 수집은 제가 오늘 혼자 따로 해서 어차피 보셨으니까. 여기 왜 왔지?
추!
추 말고.
아유, 우리 양이들이 그냥 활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지금 몇 시예요?
지금이요?
아, 왜 눈 뜨니?
7시 30분이 되기 1분 전.
눈이 왜 뜨지?
그러게요. 없어졌어요.
짜증난다. 눈이 왜 떴을까?
<laughs> 네, 몇십 분 지났는데 벌써 실수로 가시나요?
신관. 응, 계단으로 해서 옥상 갑시다. 아, 여기 옥상인가? 아, 여기 있다. 됐다.
오, 멋지게 등장했어요.
오!
셜록 홈즈 시즌 1의 4편 같아요. 수영장.
시즌 1 3편밖에 없잖아요.
아, 그러면 3편. <laughs> 4편짜리인 줄 알았지.
나 저장할 걸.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이거, 엘로드. 이렇게 가면 돼? 아, 이거구나. 이게?
쭉 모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직진을 해야죠.
네.
X 하면 안 되는 거.
아, 안 되는 거야.
근데 뭐, 이거 X 그거.
저 인어들이에요?
예, 네, 이거 안 된다고. 그, 뭐지? 집에
네.
수맥 흐르면은, 아, 일로 갈 수 있다. 안 된댔네?
뭐, 물 위로 걸을 수는 없습니다.
혹시 알아요?
네.
걸을 수 있을지?
걸어봐요.
지금 걸어가려고 엘로도 계속 쓰고 있잖아요. 왜 안 돼? 어디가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옆걸음질 칩시다. 오!
어! 어머, 어머. 빠지는 부분도 있어. 아! 잡힌다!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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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타!
아이씨, 옆걸음 쳤더니 빠져버렸어. 아, 여기 갈 수 있어.
어. 안 돼.
안 된대? 안 돼?
아, 왼쪽에 길이 있대요, 왼쪽에.
왼쪽이야?
순대님이 오늘도 또. 에, 뭐요? 오른쪽이라고요? 뭐야, 지금?
이거.
오른쪽이래, 오른쪽.
삶이 힘들다.
대봐요.
안 된대. 안 된대. 안 된대. 이거 물속으로 걸어가야 될 것 같아.
어. 예, 물 위를 걷는데요, 물 위를.
됐다. 됐다.
어.
꼴팽이 잡아.
여기서는 뭐, 계속 걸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안 돼.
안 된대. 안 돼. 옆으로.
어? 된다.
옆으로. 안 돼. 이렇게 걸어야 되네. 인생 쉬운 거 같아. 안 돼. 뒤로. 다시 일로. 여기 아닐 것 같아. 뭐하니?
아, 대각선 길 없대요.
이제 뒤로 걸어가야 돼.
안 돼. 그 다음에 다시. 안 돼.
<laughs> 제자리 걸음인데, 거의 이건 무슨 춤추는 그 박자를 맞추기.
이쪽에. 알았어. 여기야?
여기도 안 된다 그랬잖아.
왔잖아. 이렇게 해서 왔잖아.
어.
이놈들아.
<laughs> 춤춰요.
이쪽일 것 같아. 안 돼? 아, 이거는
아,
짜증난다, 이거는. 이거는 좀 그렇다. 이렇게 왔던 것 같아, 나. 이렇게 해서 와가지고.
어. 그죠, 지금 어딘가를 뚫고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 아닐까?
오른쪽? 여기서 오른쪽? 뒤로 가지 말래.
이거 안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건 아니었어.
좀만 가봐.
가고 있어.
그리고 오른쪽?
오른쪽? 왼쪽?
살짝, 살짝, 오른쪽으로 조금만 하면서.
아니야. 오른쪽 아니야. 그러면은 왼쪽. 에휴, 얘, 이게 뭔 고생이니, 진짜. 비 오는 날 비 쳐맞아가면서. <laughs> 여자가 그렇게 좋니?
아유, 그러네요. 아, 그래도 로맨티스트야.
지를 것 같아. 이건.
뒤로 가지 말라는데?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내 느낌이야! 이렇게 갔다가 앞으로 갈 것 같아. 여기 아니야?
오른쪽?
아니야?
좀만 뒤로 물러선 다음에, 그냥 오른쪽으로 꺾어서. 네.
이렇게, 앞으로.
네.
왜냐면 이런 류의 게임은 꼭 뒤로 한번 후진을 시키거든요. 아니야?
뒤로 살짝만 빠지고,
그 다음에 이쪽?
네. 그쪽으로 살짝만 옮긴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꺾어줄까요?
응. 아니요? X 할 때까지 계속 가야 돼.
예, 계속 가요. 어.
학교에 왜 저런 게 있는 거야, 도대체. 왜?
뭐 인어가 다니네.
그러니까.
그래, 두 번 빠꾸 시키지 않아서 다행이네요. 인재민 쪽?
얘 지금 물이 걷고 있는 거예요?
물 위에 유리 같은 게 놓여있지 않을까요? 안 보여서. 엘로이드로. 설마 물 위를 걷겠어요? 아니, 물 속에 있나, 지금? 나? 물 속에 있네.
오. 인어한테 공격 안 당하는 길이야? 오, 잘 찾고 있어요.
잘하고 있다. 호구야.
아이고.
잘했어.
박수 쳐줄 일이네요, 지금.
응. 고생했다.
자, 올라와! 영차.
영차. 올라왔니?
올라왔어요, 올라왔어.
그 다음에 나 뭐 해야 되니?
뭐랄까, 인어랑 좀 놀아줘야 되나?
인어랑 노는 건 아니라고.
아!
저기에 연두동전?
연동전! 아, 열쇠입니다.
아, 열쇠. 이거 조합 열쇠구나.
반짝이는 것만 나타났다면 우리는 무조건 연두정전이니까.
돈은 소중하니까요. 밸브 있다. 연두동전!
안녕하세요, 정글러 새우. 네.
연두동전이야!
에이, 동전. 네네.
연두동전이에요!
생방이죠. 네, 생방이죠. 정글러 새우님 <laughs> 생방인가요?
밸브를 더 이상 돌아가지 않는다. 물 빠진다. 아, 녹방을 틀어놓는 방이 있어서 그래요.
아,
아, 숲에.
인어공주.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 그러기 무섭게 수희 아저씨가. 아니, 나는 이렇게 힘들게 왔는데 수희는 언제 그렇게 금세 왔지?
수이니까.
나 또 시작했어. 여기 어디야?
네, 저희 검은 별과 바베크예요. 제가 바베크고요.
응.
검은 별?
예, 안녕하세요. 검은별입니다.
네.
숲회를 어디다 끼워야 되죠? 숲회가 2층에 있었던 것 같아, 내 기억에.
네, 있었어요. 수의 결계를 빨리 풀러 가죠. 아유, 나오자마자 수이야.
<laughs> 한
아, 수영장 보니까 수영하러 가고 싶네요.
수영 하시지 않나요?
예, 그런데 또 가고 싶네요.
야, 이 바보야. 왜 도로 뒷걸음질 쳐서 떨어지니?
또 떨어지니?
전 수영같이 물이 한정되어 있는데 막 여러 명이서 쓰는 거 있잖아요.
네. 아, 예.
저 그거 좀 그렇더라고요.
예.
바다면 모를까.
아, 그래도 저는 우리 안에서 하는 게 좋아요.
아, 진짜요?
네, 바다 수영 힘들어요.
바다 수영 힘들죠.
위험해요.
그리고 바닷물이 생각보다 진짜 완전 짜요.
예, 위험해. 예, 위험해, 위험해.
아, 큰일 났다. 이거 지나가면은 진짜 토하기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세이브나 할까요?
네네, 꼭 해요.
숲회가 어디에다 끼워야 되지? 요거지. 요거죠. 3, 4반이랑 5반 사이. 뒤로 돌아.
네, 아저씨 출몰.
응, 괜찮아. 이제. 난 이벤트를 함으로써 넘기겠어.
제 수, 칼.
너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아무도 학교 밖으로 못 나가. 죽어!
이 언니 누구요?
비켜요! 들어가야 해요! 안 돼!
과거의 사연이
저기에 내 딸이!
딸이 죽었나 봐.
그런 거야.
이건 안 돼! 안 돼! 네 놈들이 내 아이를 죽였어! 절대 용서 못해!
우와.
수위 2명 한꺼번에.
너도 마찬가지야! 어째서, 어째서 내 딸만 죽어야 하는 거야! 너도 겪어봐. 내 딸의 고통을!
으아, 도망가야 돼. 저기 빨리 갔다. 아주머니 너무 빠르셔, 진짜.
아우, 너무 빨라. 수위보다 훨씬 빨라.
젊은 친구인데.
왜, 뭐, 청심환이를 먹어요?
청심환 지금 빨리 먹어야 돼. 짧은 길이 있나? 내가 지금 도는 건가? 아닌데. 저기 끊겨서 안 되는데.
다다다다다, 빨리.
안 내리고 뽑아서. 됐어.
아,
아, 나 해놨어.
와, 엄마. 소리로만 올킬?
불쌍한 내가 끝까지 지켜줘.
야, 무슨 일이야?
<laughs>
뭔가 떨어지는 소리가... 헉! 저 아줌마는...
저 아줌마 누구야? 이거 뭐라고 해야 되죠? 아, 버터땅콩님 밥 다 드셨대요.
아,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
어, 아니야. 뭐라고 하지? 내 잘못이 아니야?
음, 너무 핑계든가요? 남잔데?
응. 둘 다 안 좋아.
그래도 다친 데는 없어서
뭐야?
어.
다행이네.
얘 왜 갑자기 이렇게 갑작스러운 편 들어지죠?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아까 강당 쪽에서 비명소리가 났는데 소영이었던 것 같아. 난 지영이를 찾아볼게. 너 먼저 가.
강당 쪽에서? 강당이 어디지? 강당. 아, 그러고 보니까 저장하자. <laughs> 그러고 보니까 저장하자.
<laughs>
이제 수위 둘 다 죽었어. 죽은 거예요? 쓰러진 거예요? 강당.
아, 쓰러진 거래요.
아, 그럼 다시 벌떡 일어나시겠네.
음. 근데 강당 가기 전까지는 안 나온다고, 우리.
뛰어도 되겠구나.
예, 버섯 땅콩님이.
잠깐, 나 어디 있니? 아, 절로 가야 되는 거야. 종이약.
음.
이 가운데가 흰색이었죠.
다 모으지도 못했네.
아이고.
왜 이렇게 뭐가 힘들어.
아, 힘들어.
갑시다. 강당.
이 방에는 없니? 뭐, 이 방에는 없나요, 종이야?
어? 이 방에 없는 것 같아. 강당. 아, 이거 강당 또 어떻게 하니?
아, 버그 있대요, 버그.
지금 계속 버그인 거죠? 내가 이럴 리가 없다.
손가락 두 개로? 마지막 두 칸 남았어요. 손가락 두 개로?
아, 그래요? 나 다 모은 거 맞죠? 더 없는 거 같은데?
동시에 눌러보라는데?
종이 악마는 내가 꾸준히 모았다. 떼고. 어, 그러네?
문서.
다이어트가 불러온 죽음. 우리 아까 봤다. 예. 우리 도시락을 다 뺏어간 그 아이. 여러분, 강당 어디 있습니까? 강당 좀 찾아주세요.
야, 다 안 모았는데 버그로 인해서
아, 진짜? 강당 어디지? 요걸 것 같은데, 강당? 덕.
<laughs> 결계 푼 대로 가야 된대요.
아, 그렇구나. 아, 당연한 상식이지, 그게. <laughs> 여러분이 없으면 게임도 못할 것 같아요.
네.
그것도 하필이면 삥 돌아가기.
뭐 수위 없으니까 여유 부리다가 또 심장이 뜁니다.
그러니까. 저 칼 뽑아서 못 가나?
소장욕?
아, 무섭다.
안녕하세요. 밝은 속 진주님.
강당 무서워요. 저기 뭐가.